그 힘은 하이델린의 사도로구나. 이프리트, 타이탄, 가루다, 그리고 리바이어선까지 녀석들을 물리친 빛의 사도가 바로 그대였군. 내 이름은 라무, 검은 장막숲의 백성, 실프족의 수호자다. 빛의 사도여, 이곳은 실프족의 성지이거늘 어찌하여 인간이 발을 들였느냐? 그리다니아 백성들이 조화를 바란다고? 인간은 어찌 이리 방자한 것인가? 실로 어리석도다. 그대는 실프들이 뭘 원하는지 아느냐? 그저 숲에서 조용히 살아가는 것이니라. 허나 인간은 그 작은 소망마저 짓밟고 있다. 실프족이 이 몸을 부른 것은 그 소망을 이루기 위함이거늘, 이들을 이렇게 몰아간 것은 바로 네 놈들 인간이 아니더냐?
실프족이 보기에 인간은 다 같은 인간. 그리다니아 백성들이 조화를 원한다 해도 제국 백성들은 숲을 끊임없이 어지럽히지. 결국 인간은 숲을 더럽히고 다툼을 불러올 뿐이다. 이는 인간이 어둠을 품은 존재이기 때문이지. 애당초 인간이 어둠을 품은 건 언제부터인고? 태초에는 빛도 어둠도 없었거늘 설마 인간이란 존재 자체가 어둠을 낳은 것인가? 그렇다면은 인간이 있는 한 이 세상에서 부정과 다툼은 사라지지 않겠구나. 인간이 살아가려면 반드시 필요한 것이니 말이야. 빛의 사도여, 그럼에도 그대는 인간으로서 조화를 향해 나아가겠는가? 오, 성역을 떠난 아이들에게 건네준 크리스탈 아니더냐? 그래, 그대는 내가 아는 인간들과는 무척 다른 존재인가 보구나. 이건 그대가 빛의 사도이기 때문이 아니라 무언가 특별한... 그래, 혹시 그 녀석이라면... 좋다. 그렇다면 이 몸에게 그대가 가진 힘을 보여라. 인간이 진실로 조화로운 삶을 원한다면 이 숲에서 제국을 몰아낼 힘을, 이 세상에서 어둠을 몰아낼 힘을 보여라. 그리할 수 없다면 이 뇌신 나무가 이 세상 모든 인간에게 심판의 벼락을 내리리라. 오너라 빛의 사도여, 심판의 땅에서 그대를 기다리겠다.
웬일이에요? 이런 곳까지 다 나오고.
야만신, 라무. 저도 실제로 보는 건 처음입니다. 좋은 경험을 했군요. 잊지 못할 것입니다. 아, 실례했습니다. 꼭 조사할 것이 있어 부탁드리려 합니다. 뇌신을 물리치는 모습을 이 기계로 관찰하게 해주시겠습니까?